이천이십삼 년 현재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국가 탑삼. 삼 위 시리아. 시리아 내전은 이천십일 년부터 지속되어 온 국가적인 재앙으로 이십일 세기에서 두 번째로 치명적인 전쟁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기준으로 오백칠십만 명의 사람들이 시리아를 떠났으며 전쟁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매우 많습니다. 이 위 예멘. 유엔에 따르면 예멘은 현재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인도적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군사적 충돌로 사백삼십만 명의 사람들이 집을 떠나야 했으며 천사백만 명의 사람들이 기아와 치명적인 질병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예멘 인구의 팔십 퍼센트가 인도적 지원에 절실한 상황에 있습니다. 일 위 아프가니스탄. 아프가니스탄은 지속적인 전쟁, 혁명 및 내전으로 인해 지난 오 년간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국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국가적인 불안정과 테러리즘으로 인해 다른 국가보다 전쟁과 테러로 인한 사망자 수가 많습니다.